Not enoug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Not enough minerals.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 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Where are the minerals? I was told there would be minerals. you flat broke, mate. Get some more minerals. What do you lack like in minerals? You make up for it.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Vespine gas gets you the fun stuff. You'll get more of it. Insufficient Vespine gas thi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it hey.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ine gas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insufficient vespine gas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it

You don't have enough gas. Consider expanding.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have it? Insufficient Vespine gas. Gas is really useful. So why don't you- upgrade complete. You don't have enough gas. Your units are augmented. My liege, the coffers lack minerals. Ordinary. tactical pause back to the c a r n a g e 사령관님, 조종 사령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의료 지원이 필요합니다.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upgrade c 알겠습니다. 그일이리다름 없습니다. 뭔 일이 있어요? 다시 말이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상황은? 드 n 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 업그레이드 완료. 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이 research is done let's hope to, to click the right one mine more minerals quickly now 아, upgrades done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저치을 위해 일합니다. 일쪽 일을 하다 보면 하루가 어저께 지나. All eyes are getting into trouble again. 준비됐습니다. 저치을 위해 일합니다. 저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Relax, the game's paused. Resume the real-time strategy. Hey, gotcha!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잘 되겠습니다. 전투를 시작하고 반 있는... 가고 있습니다. 계속 가세요. Not enough minerals. 상황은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업그레이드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우리 동맹은 모두 함선이 지금 감염체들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다름없습니다. There's just not enough energy to do that right now. You need more energy. Have you tried green? Our allies were b l i n d e the h c a n path. 상황은? 적이 함선을 공격합니다. 주의를 끌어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Not enough energy. Our ally base is being remodeled t e 우 적을 역병 전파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본 저그 중에서도 가장 악랄한 놈이죠. 가능하면 처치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사령관님, 적의 공격을 견뎌내지 못할 겁니다. 저 녀석들 왜우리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저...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무슨 죠 듣고 있습니다 자, 다들 지 여기는 노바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확했했습다 업그레이드 c o m p 해시다 터진 썸이시다터다터고다다시 말씀해 다십시오 저희가 진썸이 당은세 right right <놀람> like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테이피디, 송 다시 맞춰 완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상황은? Your ally is being attacked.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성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그러나... 적 병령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대방의 시각이 왔습니다. 당신의 유닛을 없애버렸습니다. 그것도 계속 하십시오. 이미 방금 뭐라고 하셨죠? 기찰들... 방어 기지를 탈정하십시오. 여기 왔습니다. 당신의 유닛이 확장되었습니다. Basically, your ally is being attacked. You just upgraded your units. Maybe keep doing that. There's just not enough energy to do Your allies are having all the fun over here. Our allies look like they could use a h a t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저 선별 전차들 지금 제어 불능 상태입니다. 저희에게 위협이 될 수도 있죠. 가능한 제거해 주십시오. 저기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 얼마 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프로답게 확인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끝난 일이라 다름 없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프로 방금 뭐라? 상황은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 상황은 알겠습니다. 다음번엔 아무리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천천히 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다키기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a l e 했습니다선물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자, 함선으로. 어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물론이죠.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자, 지금 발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몰려들 겁니다. Gracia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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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에 버티지 못할 겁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불청객이 접근합니다. 다시 말씀십시오 가보시죠. 끝난 일이라 다름없는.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알겠습니다. 위를 봐. 달본. 여기도 좀안 invited guests. t a s h m a 안 Tashmak. s h m a k t a s h m t a s h m a s t s h m a 습니다 s h m a k Tashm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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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s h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상황은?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행 i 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하면 됩니다. t 전 o 시 n g to g e 격주기 완료. 다시 잠시요. 감염체들을 처리해주셔야 합니다. 적회물들이 벌써 선체를 뚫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정말 지옥 같은 경험이었습니다. 사령관님, 저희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